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삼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아멘. 예, 최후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어, 이십오 장에서 앞부분에 나타난 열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는 모두 비유의 말씀이죠. 어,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비유의 말씀이 아닙니다. 어, 마지막 심판에 대한 매우 극적이고 상징적인 그러한 기술이죠. 어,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오실 것, 어, 그리고 알지 못할 때 어, 오실 것이라는 말씀을 반복적으로 하셨죠. 어, 오늘은 음, 그리스도께서 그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오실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여기서 인자의 영광이란 어, 그, 어, 이 그리스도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어, 영광으로 오실, 어, 그, 어, 그분의 위엄과 영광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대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하면 어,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광채와 위엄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어, 본성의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거룩이죠. 거룩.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이 거룩이라고 말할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품을 말하는 것임에 반해서 영광이라고 말할 때는 그 거룩이 외적으로 발현되어서 드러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초림 때에는 겸손하게 오셔서 종의 모습으로 고난을 받으셨지만 재림 시에는 그분이 위엄과 광채가 외적인 모습으로 드러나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그분은 왕이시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인자가 오실 때에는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어, 지난 장에 이십사 장에서 삼십 절, 삼십일 절에서도 어, 그리스도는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영광 중에 오실 때 천사들을 보내어서 택하신 자들을 어, 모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이 천사들은 재림하시는 주님과 함께 와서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 악한 자들을 심판 때 끌어모아서 타는 불구덩이 속에 던져버리고 의인들 곧 택한 자들을 불러 모아서 심판주이신 그리스도 앞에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때 그리스도께서 앉으실 영광의 보좌는 아마도 공중에 있게 될 것이죠. 왜냐하면 재림시에 택함 받은 자들이 공중에서 주를 만나기 위해서 나아갈 것이고 사악한 자들이 그의 심판대 앞에서 내어 쫓겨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는 모든 민족을 그의 앞에 모으시게 될 것입니다. 말하자면 모든 민족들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의 앞에 불러 모아서 심판을 하실 것이죠. 악한 자이건 의로운 자이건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들은 나라와 민족에 상관없이 다 개인 자격으로 심판, 심판주이신 그리스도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심판주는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 앞에 운집해 있는 자들을 둘로 나누게 될 것이죠. 그래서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그 왼편에 두실 것입니다. 여기서 양이란 목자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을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리스도의 가치와 명령을 따라서 살아왔던 하나님의 백성들, 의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염소는 반면에 불의하거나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양들은 타인들에 대한 동정심과 사랑을 보여준 자들임에 반하여서 염소들은 타인에 대한 연민과 배려를 나타내지 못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진정한 믿음이나 그리스도와는 관계가 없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주된 방법은 그들의 행위와 삶을 통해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그들의 마음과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반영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의 심판은 단지 사람들의 친절한 행동 그 자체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행동의 동기를 부여하는 그리스도에 대한 진실한 사랑과 순종에 관한 것입니다. 양들의 의로운 행위는 그들의 믿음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일치하고 있다는 증거죠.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자들은 그리스도와 동일시됩니다. 그러므로 가장 작은 자들에게 어떻게 행하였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개인적으로 칭찬을 하거나 정죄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사람들 혹은 가장 약한 자들의 필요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그리스도에 대한 그들의 반응을 반영한다는 진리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어, 오랜 어떤 사람들은 최후의 심판이라는 것은 없다. 그건 전적으로 불필요하고 어, 예, 소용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어, 벌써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어, 말하자면 멸망받을 사람들이든지 아니면 선택받은 사람들이든지 자신이 어디에서 영원하게 살게 될 것인지를 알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죽게 되면 그 영혼은 즉시 지옥으로 가든지 천국으로 가든지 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심판이라는 것은 불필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나 최후의 심판이 반드시 필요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여전히 땅 위에 살아남은 개인들은 아직 천국이나 지옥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최후의 심판 때까지 죽은 자들은 오직 그들의 영혼만 천국이든지 지옥에든지 있게 될 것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영혼과 육체가 어디에 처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정하기 위한 심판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공의가 반드시 공개적으로 펼쳐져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기 때문에 심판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스도의 의와 그의 백성들의 명예가 반드시 공개적으로 입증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공개적인 그리스도의 심판이 또한 필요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언젠가는 반드시 다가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그때에는 모든 사람들을 그분이 심판하셔서 양과 염소를 나누, 나누듯이 나누게 될 것임을 기억하시고 늘 깨어서 주님 오심을 준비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입니다.